승부차기가 이래서 잔인하고 냉정합니다.
가혹하죠.
네.
마지막까지.
승부차기잖아요.
그러니까요.
해하고도 우승할 수 있었잖아요. 근데 승부차기는 어쩔 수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너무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강태훈 선수가 다리가 꽤 아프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 와중에 두 번의 세이브를 했고요. 마지막 9번을 달고 있었던 오지석 선수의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승부차기 스코어 4대5. 강태훈의 세이브가 돋보였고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했었던 이 선수를 덕택에 오지석이 그 득점도 좋았고요. 속초고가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마지막 슈터였었던 오지석 선수였었죠.
네,
부담이 많이 됐을 텐데 사실 포인트가 있었어요.
상대적으로 예.
그거를 아쉽게도 참 이게 편하게 흘러 들어가면서 결국 막을 수 있었거든요. 그렇죠. 골을 맞고 나서 득점이 안 되더라면, 그러니까 인정이 안 되더라면 아마 우승팀은 대하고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송기현 선수 너무 아까웠어요.
정말 잘한 거죠.
네.
아, 그리고 선수들이 코치는 함박 웃음입니다. 아, 여러 가지로 자신감을 많이 또 직접 표현을 했었고, 그리고 그것을 잘 선수들에게 이야기해주면서 멋진 이 트로피의 주인공으로 속초를 만들어준.